자, 그러면 우체국 집배원 역할을 하시다가 직업이었죠. 집배원이 직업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가수로 이렇게 바뀌셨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지난 7월 달에 출연 예정을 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7월, 8월, 9월, 10월 이렇게 멈췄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이 이제 137회인데 그분을 그때 못했던 것을 오늘 초청을 해서 앞으로 좀 나오세요. 아, 멋진 가수는 역시 다 얘기를 해야 나오나 봐요. <laughs> 박수 한번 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셔서 네, 마이크는 가운데 마이크를 좀 잡아주세요. 네. 멋있죠? 음악이 별로 안 돼. 네.
복장이 멋있어요.
가운데 마이크. 네. 편하신 대로 하세요. 네. 여기는 그냥 자유스럽게 하실 수 있어서. 네. 자, 이분이 이제 USB를 주셨는데, 이분 그냥 노래를 첫 곡을 하나 듣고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거 어떨까요? 네. 그렇죠? 그게 낫겠죠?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랑을 전하는 집배원 가수 김용남입니다. 이렇게 좋은 마로니에 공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는다는 게 평생 잊지 않는 기억이 되리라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많지만 그래도 제가 만든 노래, 내가 오늘 이제 제가 세 곡 정도 부를 것인데요. 여기에 제가 더 나오게 된 동기는 우체국 노래가 없어서 제가 한 30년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30년이 지났는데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우체국 노래는 내 손으로 꼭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한 5년 전에 만들어가지고 지금 입소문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자 집배원으로 산다는 거, 그걸 제가 잠깐 말씀드리고 첫 곡에 분위기도 띄울 겸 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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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이가 5번 들어갑니다. 예, 잊지 말라고, 반복되게 잊지 말라고, 정을 많이 달라고, 사랑을 많이 달라고 그런 노래니까 첫 곡 부른 다음에 제가 또 짤막하게나 집배원으로 산다는 거, 그 멘트를 가지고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큰 박수 주세요.
누이 누이야.
누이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누이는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이룰 수 없는 사랑이기에 지평 지월령 난 땅에서 나홀로 나뿐이야. 너를 전부라. 이 세상 그날까지 영원한 직업 그림자 되어 영원히 누이만 사랑하리라. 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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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얼마나 이뻐하는지. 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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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이는 못 살아. 누이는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너는 없는 끈이기에 수평 지나는 강가에서 나 홀로 나 혼자 너를 저돌아 이 세상 그날까지 영원한 길이가 그림자 되어 영원히 보이지 않은 사랑하리라. 참 오랜만에 불러봅니다. 저는 현재 집배원에 참 골목골목마다 다 누비고 다 동네마다 다 집배원이 누비고 다니고 있잖아요. 항상 옛날부터 집배원은 참 기쁜 소식을 전해준다는 그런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지금에 와서는 많이 변천이 돼가지고 첨단 문화 시대에 들어다 보니까 이제 기쁜 소식보다도 거의 이제 돈 내라는 고지서 또 알림 뭐 그런 거 이제 그 뭐 향후위 같은 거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엽서가 많이 오는데 제가 30년 전에 들어갔을 때만 해도 그때만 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좋은 소식이 많았어요. 많아갖고 갖다 주면은 참 도마도도 따서 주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이제 제가 서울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첫 발령은 능곡에서 받았는데 그래도 이제 30년 줄기를 이제 타고 와갖고 지금 현재 도봉우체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머지않아 정년이 남아 있는데 끝까지 진짜 좀 나의 그 삶의 터인 우체국을 또 사랑을 하니까 지금까지 견뎌왔어요. 다 누구나 직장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리라 보는데 저 또한 자부심과 또 나로 인해서 우리 우체국이 빛나고 또 큰 사랑을 얻어서 그 모든 분들께 기쁨을 전달하고자 하는 집배원, 저는 자부심과 긍지가 있기에 이런 마이크를 잡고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의 소용돌이가 언제부터 쳤냐면은 제가 노래를 즐겨 부르다가 마음에 우체국 노래가 없어요. 없어가지고 마음이, 아, 내가 이것만큼은 내 손으로 내가 몸 담고 있는 동안에는 이걸 꼭 만들어갖고 전국 집배원에게 사랑과 응원과 메시지를 주어서, 원래 집배원 그 자체 일이 사실은 뭐 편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편하다고는 볼 수 없는데, 그래도 그 노래, 제가 만든 노래로 인해서 힘과 에너지가 받아가지고 힘있게 용수성 칠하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만들어갖고 저는 지금 뿌듯해요. 사실 이제 우정사업본부에서도 알고 있고, 저 또한 이제 그전에 지금은 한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갖고 봉사활동을 못 갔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코로나도 거의 이제 좀 소멸돼가는 상태인데 아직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뭐니 뭐니 해도 우체국 노래로 인해서 모든 분들이 들었을 때, 아, 집배원 아저씨가 지나가는구나, 어? 그런 기쁜 소식, 그런 그 이미지를 살리려고 제가 한때 잠을 못 자고 그걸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좋은 분들을 만나가지고. 그래서 이따 이제 맨 나중에 제가 사랑의 집배원을 부르겠지만은, 그래서 제가 한 밤잠 안 자고 제 나름대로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또 주위의 조언도 많이 듣고, 그래서 이제 사랑의 집배원이라는 노래를 자부심을 갖고 저도 이제 가끔 자주 불러요. 그리고 지금 노래방에도 수록이 돼 있어요. 노래방 기계 금형에. 그래서 한 번쯤 사랑하시는 분들이 한번 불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고 사랑을 많이 많이 해주시라는 그런 의미고요. 모든 직업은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물론 집배원 하기 전에는 더 멋있는 뚝섬 경마장에서 기수생활도 제가 4년 6개월 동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다 이제 인생이 굴곡이 있잖아요. 그러다가 어떻게 또 우정사업본부에 시험을 봐가지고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평생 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뿌듯하게 또 이런 좋은 자리에서 또 지식나눔 봉사라고 해서 제가 또 더욱더 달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다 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우체국 집배원들 물론 다 사랑하리라 믿겠지만은 더욱더 조금 집배원들이 힘들 때 자기도 모르게 짜증 낼 때도 있겠지만은 좀 넓은 아량으로 덮어주시고 큰 사랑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자, 다음 곡은 꽃신입니다. 이 노래도 제가 만든 노래입니다. 그래서 뭐 오래간만에 또 불러보는데, 하여튼 꽃신, 하여튼 깊은 여운이 있는 노래입니다. 꽃신 1번. 예. 아니, 1번. 그대 깊은 밤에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그대 슬픈 밤에는 갈 곳을 잃었답니다. 예사사리 꽃이고 추억만 남고 서는 나를 울리네. 그대 깊은 밤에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그대 슬픈 밤에는
갈 곳을 잃었답니다. 내가 꽃신고 발자국 남겨두고
네, 아, 우리 괜찮으시죠? 아, 노래가 힘이 있으시네. 예, 근데 사실 자기 본업을 하면서 가수로 전하시는 분들이 우리 팀에 나오시는 분 중에서 뭐 해울림 씨도 선생님이셨다가 가수로 전환하셨고요. 또 시인이신데 가수로 전환하신 분도 있고, 이렇게 약간 시니어층들이 점차 자기 인생을 위해서 또 자기 인생 이막을 위해서 취미를 업으로 삼는 경우가 이렇게 많아지고, 또 자기의 사이클을 거기에 둠으로써 인생에 대한 활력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선생님 노래 세 번째 노래가 아까
사랑의 집배원.
사랑의 집배원 mp3로 할까요? 여기 금영거 mp3
아니, 처음으로.
1번. 예. 금영에도 등록이 됐나 봐요.
금요일 거야?
예.
아니,
1번이 금영 거. 요거, 네, 알겠습니다.
처음 아까 7번이야.
잠시만요. 7번은 자오가고, 예. 예, 예. 요거, 예, 잠시만요. 사랑의 집배원. 이거 직접 만드신 곡이죠?
아니, 그건 작사가 작사가인데.
<laughs> 그래요? 예. 예, 본인의 이야기를 스토리로 만들어서 그 스토리를 가지고 자기 인생의 어떤 브랜드화 시키는 작업도 굉장히 필요한 일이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그런데 오랫동안 한 직장에 있다 보면 그런 일에 익숙치 않아가지고 정말로 그 브랜드를 만들 줄 알고 그 스토리를 만들 줄 아는 분하고 같이 이렇게 협업이 되면 그분의 인생이 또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인맥을 잘 찾아서 브랜드 작업을 할 수 있는 분, 또는 어떤 그 영상이나 텍스트 이런 것들을 잘 조화시켜서 그분을 정말로 스타처럼 만들어버리는 경우도 지금 같은 시대에는 아주 적용이 되는 일들입니다.
이분의 후원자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고, 아쉽지만 시간이 없어서 저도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여러분 중에 좋은 분들이 있으면 이분들을 좀 협업해서 멋진 그런 인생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사회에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랑의 집배원 진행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달려간다 선물 전하려 그대 기다림이 행여 없어도 누군가 그대를 사랑하기에 포장된 선물에 기쁨을 담아보내. 오늘도 그대의 징검다리 되어 텅 빈 가슴에 배를 울리는 나는야 바람 같은 사랑의 집배원. 간다 간다 달려간다 마음 전하려 그대 궁금함이 하나 없어도 누군가 그대에게 달려가는 마음 포장된 그리움에 정성을 담아보네. 오늘도 그대의 징검다리 되어 텅 빈 가슴에 배를 울리는 나는요 바람 같은 사랑의 집배원. 오늘도 그대의 징검다리 되어 텅 빈 가슴에 울리는 나는야 바람 같은 사랑의 집배원. 나는야 바람 같은 사랑의 집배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 좀 꽂아주시고요. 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 USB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숨차.